네, 안녕하십니까. 일요신문 심인석 기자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연인 이야기하면서 연인이 이제 아시안게임을 피해간 게 악수냐, 묘수냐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아시안게임이 거의 끝나가는 분위기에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짚어보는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기본적으로 7인의 탈출은 아시안게임 때문에 결방될 우려, 물론 이제 계산을 막 해봤겠죠. 금요일, 토요일 밤에는 별 경기가 없다 해서 그 강행을 했겠지만, 그래도 또 막 갑자기 결승 잡히거나 막 이러면 또 밀릴 수도 있고 막 그런 상황이었는데, 결방 한 번 없이 잘 방송이 계속됐습니다. 다만 뭐 9시 50분으로 원래 10시 편성인데 좀 땡겨지거나 10시 20분으로 늦춰지거나 한 적이 있지만 결방을 한 번도 안 하고 무사히 잘 방송을 했는데, 문제는 결방 안 하고 방송을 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아시안게임 기간을 순항하긴 했는데 시청률이 나와주는 게 중요하니까 시청률부터 보자면 첫 회에서 6.0으로 시작해서 2회 6.1, 그 다음에 3, 4회에서 6.7, 7.7, 그러니까 4회에서 드디어 7% 넘어섰죠. 보통 드라마들이 이게 6%대로 시작, 6%대 시작은 뭐 나쁜 건 아니니까 7%대 타면 이제부터 쭉쭉 올라가는 거인데 5회에서 5.6으로 뚝 떨어졌어요. 그랬다가 6회에서 다시 7.3으로 회복을 하는 이런, 그러니까 아직 6%대에서 7%대로 올라선 상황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게 요즘 드라마 뭐 7%대면 잘 나오는 걸 할 수 있겠지만 SBS 금토 드라마니까, SBS 금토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그 미니시리즈, 그러니까 지상파 방송에서 많이 다루지 않던 장르인 오컬트를 다뤘던 아귀는 2회에서 바로 10% 넘겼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그 어떤 SBS 금토 드라마의 이름값에 비하면 아직 7%대라는 건 좀 아쉬운 성적표죠. 게다가 김순옥 사단의 드라마이기도 하기 때문에 결방은 피했지만 시청률은 아직 아쉬운 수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연휴 기간에 7인의 탈출을 열심히 봤는데 사실 저는 좀 많이 놀랐어요. 이게 막장 드라마라는 게 왜 생겨났을까요? 시청률이 잘 나오니까 생겨났겠죠? 왜 욕을 먹으면서 막장을 해야만 했을까요?
그래야 시청률이 오르니까.
시청률 올릴 수 있는 수단은 여러 가지가 있죠. 막장은 사실은 연속극에서 많이 쓰던 방식의 연속극은 뭐 아침 드라마, 그리고 일일 연속극, 그 다음에 주말 연속극. 이 연속극들이 뭐 그냥 탄생의 출생의 비밀은 기본, 뭐 여러 가지 막장 코드가 많이 들어가죠. 왜 연속극에는 막장 코드가 많았을까요?
계속 보기 좋으니까.
아니, 계속 볼 수 있는 다른 드라마도 많다니까요. 다른 걸 할 수 없으니까.
제작비가 연속극은 굉장히 저렴하게 들어가요. 제가 한참 취재 다닐 때 가면 매일 그 방송국에 있는 스튜디오가 바빠요. 그러니까 일일 연속극이랑 주말 연속극은 뭐 주 2회 내지 주 3회 스튜디오 녹화를 하고 야외 촬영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대부분 세트 촬영이에요. 집에서 나오는 장면 많고 뭐 야외 장면이 많지 않은, 야외 촬영이 세트 촬영보다 훨씬 제작비가 많이 드니까 미니시리즈는 세트 촬영이 많지 않죠. 대부분 야외를 많이 하고, 그러니까 뭔가 제작비가 많아가지고 다른 걸 보여줄 수 있으면 굳이 막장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연속극은 제작비 한계가 있으니까 다른 볼거리를 보여줄 게 없으니까 스튜디오에서만 계속 알콩달콩 찍어야 되니까 소재라도 막장이 돼야지만 시청률이 유지가 됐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막장 드라마는 뭐 제작비가 덜 든다라는 게 뭐 하나의 룰이었는데 그런 틀이 깨졌어요. 그 틀을 깬 사람이 바로 이 김순옥 작가죠. 김순옥 작가가 뭐 그 전에도 좀 시도를 해보다가 이제 펜트하우스가 시즌 드라마 굉장히 성공을 거두면서 미니시리즈로, 아, 미니시리즈에도 막장이 되는구나. 그리고 이제 임성환 작가도, 그러니까 임성환, 김순옥 작가는 막장 대모라고 불리는 대표적인 연속극 작가들이었어요. 이들이 미니시리즈 시장으로 넘어오면서 미니시리즈에서도 막장이 되는데 뭐 결사곡, 이제 임성환 작가 결사곡도 성공을 했었고, 그러면서 어떻게 되느냐? 미니시리즈인데 막장이잖아요. 미니시리즈는 아까 연속극에 비해서 뭐가 다르다고 그랬죠? 제작비를 많이 써요. 그러니까 제작비도 많이 나와서 뭔가 볼거리도 많은데 거기에 막장 코드까지 활용하니까 이게 빵 터졌던 거였죠. 그러니까 SBS 입장에서는 이번에 제작비를 뭐 그래도 막장이니까 다시 제작비를 줄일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면 막 더 제작비를 쓸 생각을 했을까요? 더 쓰겠다는 생각을 했겠죠. 5회, 6회 보는데 전 7인의 탈출이라는 제목 보면서부터 뭐 이런 드라마들은 뭐 그런 저에서 뭐 무인도에서 탈출하는 거야 이런 생각을 처음 했었는데 뭐 쭉 뭐 시놉 보니까 그런 내용은 아니라 생각했었는데 5회, 6회에서 왜 제목이 7인의 탈출인지를 제대로 보여주죠. 처음에는 그 한모네가 모델로 있는 회사에서 뭐 이벤트를 하는데 거기 이제 뭐 파티하고 뭐 이런 거였는데 거기 33명이 모여가지고 파티를 하는데 이게 사실은 그 방다미 사건과 직간접적으로 연루돼 있는 사람들이었고 이들이 지옥도에 가가지고 서로를 죽이는, 근데 또 그냥 뭐 서로 죽이는 건 너무 막장이잖아요. 대거 최첨단 CG를 써가지고 그 일부 언론에서는 과도한 CG라는, 아니 막장 드라마에 CG를 쓰는 것 자체가 대단한데 언론에서 과도하다라고 지적을 할 만큼 과도하게 CG를 많이 썼어요. 뭐 보는데 그냥 어지간한 영화 못지 않더라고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CG가 돼, 이런 게 영화가 아니라 드라마에서 막, 전 특히 막 그 막 사람 해골 같은 게 쫙 모여가지고 올라오는 장면 보면서 우와 막 이러고 막 뭐 유니콘 유니콘은 좀 유치했는데 유니콘 날라다니고 뭐 이런 CG를 대거 써가지고 오 막장에 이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연인이 워낙 12.2%인가로 끝났기 때문에 연인을 압도하려면 뭔가 승부수가 필요한데 아시안게임 기간에 결방을 해가지고 그냥 맞붙으면 밀릴 수 있으니까 아시안게임 기간 동안에 편성해가지고 연인을 넘어서겠다. 그리고 이 승부수는 5회, 6회 있었던 것 같아요. 5회, 6회가 이제 그 지옥도 잔혹한 생존 서바이벌이었기 때문에 뭐 한국 드라마에서 보기 힘든 장면들이 나오고 뭐 막장 코드는 원래 기본에 있고, 그러니까 막장 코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다가 새로운 시청자가 유입해가지고 딱 5, 6회에서 빵 터트리겠다. 이게 아마 제 생각에 SBS의 계산이 아니었나. 그래서 5, 6회에서 두 자릿수 시청률을 기록하면 아시안 게임이 끝나고 돌아오는 연인과 제대로 붙어볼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누가 방해했을까요? 그래서 다시 5회가 승부수, 이제 지옥도가 시작된 5회가 승부수였는데 예상외로 시청률이 4회 7.7에서 5.6으로 뚝 떨어져 버렸어요. 거의 2%가 빠져버렸어요. 왜 빠졌을까요? 5회가 방송된 게 9월 29일인데 이날 아시안게임에서 대한민국 수영 선수들이 메달을 엄청나게 따버렸어요. 그것 때문에 여성 혼경인가 이게 마지막 경기였는데 그것 때문에 10시에서 10시 20분으로 편성이 늦춰졌어요. 그래도 뭐 보일 거나 보여주고 넘어왔는데 타 방송사들은 뭘 했을까요? 하이라이트 보여주고 뉴스 해가지고 선수 인터뷰 나오고, 그러니까 이 수영에 대한 열기가 사람들이 드라마를 안 보고 계속 그 여운이 남으니까 뭐 뉴스도 보고 하이라이트 보고 하면서 시청률이 뚝 떨어지는, 그러니까 대한민국 수영이 7인의 탈출에 또 7인의 탈출은 지옥도니까 막 헤엄치고 이런 장면 나오거든요. 특히 마지막에 이제 그 13명이 해안가에 남았다가 7인용 보트를 타기 가지고 막 뛰어가서 막 거기서 또 막 사람 죽이고 해서 딱 타는 그 수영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정도 수영으로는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의 수영을 따라잡을 수 없었던 거죠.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아시안게임 최대 이변이 무슨 종목일까요? 수영이죠. SBS가 이 수영 성적까지는 예상하지 못하고 이날 <laughs> 방송을 했다가 물론 결방은 되지 않았으나 제 생각에는 그날은 차라리 결방을 하고 그 다음날 5회를 내보냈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그 되게 아쉽게 이게 되면서 아시안게임 때문에 결방은 피했지만 수영 열풍에 5회 관심도가 뚝 떨어져 시청이 떨어져 버려서 그나마 만족해야 됐던 건 그 다음날인 6회는 7.3%로 그래도 7%대를 회복은 했어요. 그러니까 7%대 회복이 아니라 두 자릿수 돌파를 아마 그 목표로 뒀던 것 같은데 대한민국 수영과 맞물리면서 그게 이루어지지 못한 거죠. 뭐 1회부터 굉장히 자극적이어서 1회 때 엄청난 논란이 빚어졌죠. 뭐 1회 때 보면 그 좀 나올 만한 자극적인 뭐 막장 코드는 다 나와요. 뭐 교내 따돌림, 가정폭력, 원조교제, 여기까지는 많이 나오는 거죠. 원조교제에 의한 임신, 그것도 괜찮은데, 또 교내출산, 그래서 뭐 다른 애가 출산했다고 또 누명 씌우고 막 그 1회 와, 어느 매체에서 나온 제목이었는데 자극적인 마라맛, 딱 거기에 맞는. 그리고 이제 그 막 1, 2, 3, 4회에서 엄청 자극적으로 가다가 또 이제 그 방다미 사건을 마무리 짓고 이제 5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이 복수극이 시작되는데, 거기서 이제 그 지옥도 엄청난 CG가 나오면서 왜 7인의 탈출인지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33명 중에 13명이 살아남았는데 7인용 보트를 타야 되니까 7인용 보트를 타려고 막 또 서로 죽이고 하다가 그 막 되게 잔인해요. 보면 막 그 막 피로 물든 바다 위에 시체들이 떠 있고 7명이 그 보트를 타고 탈출하는 장면. 그러면서 이제 드디어 왜 제목이 7인의 탈출인지 7인이 딱 규정이 되면서 드라마는 이제 7회부터 본격적인 이제 복수극이 시작될 텐데, 그 딱 시동을 거는 5, 6회에서 수영에 막혀버린 거죠. 이제 7회, 8회 방송을 하고 나면 9회에서 연인 파트 2를 만나게 되죠. 저희 지난번 방송에도 댓글 보면 뭐, 그래도 연인 볼래요. 연인이 좋아요. 연인이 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연인도 최근에 이제 드디어 파트 2의 예고편을 공개했죠. 길채의 사랑은 이어질 걸로 보이고, <laughs> 여자 주인공이 바뀌진 않고, 그렇지만 이청아의 비중이, 그러니까 괜히 나오는 배우는 아니었죠. 이청아 정도의 배우가 나온다는 건 이청아 씨가 내 남자가 되지 않으면 뭐 옛날 심은하 버전 부셔버리겠어 뭐 이런 버전이 나왔기 때문에 이청아가 이제 그 두 사람의 사랑 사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고, 근데 연인이 인기를 끄는 이유는 뭘까요? 연인이 인기를 끌려면 뭘 해야지 인기를 끌까요? 1번 7인 탈출처럼 대대적인 CG를 사용한다. 2번 두 사람의 사랑이 이루어지도록 한다. 3번 계속 애간장을 태운다.
3번.
3번이죠. 그걸로 지금 10회까지 버텨왔고, 예고편 보니까 뭐 이미 뭐 그 끝판이잖아요. 지금 <laughs> 길채는 결혼까지 했는데, 뭐 예고편 보면 뭐 길채가 나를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 말아달라. 뭐 근데 또 뭐 그래요. 나는 무조건 하겠다. 그럼 갑자기 여기 이제 이청아 껴가지고 내 남자가 되지 않는 이상은 뭐 이제 뭐 청나라에서 벌어지는 이제 뭐 그 두 사람은 이루어지긴 애매한 상황에서 각각 이제 남녀가 한 명씩 또 끼어드는 거잖아요. 지금 남자는 이미 결혼했으니까 끼어들었고 이청아 끼어들고, 이게 뭐 제가 보기에는 더욱더 지금 이들의 사랑은 그 역경과 고난만이 남겨져 있는. 그리고 뭐 마지막 회, 그러니까 마지막 장면이 얼추 이제 이들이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은 다음에 이야기가 이미 1회에 나왔기 때문에 이들의 사랑은 이루어질 수는 없을 걸로 보여지고, 근데 뭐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이라고 해도 계속 애틋하게 뭔가 될 듯 말 듯 뭐 이 사연이 계속 파트 2, 이게 지금 상황은 파트 2는 파트 1보다 훨씬 더 애틋할 수밖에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
시청률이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원동력을 확실히 갖추고 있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는 아무리 아시안게임이라고 해도 파트 1, 파트 2를 나누는 게 너무 위험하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예상외로 저는 파트 2 첫 회인 11회 시청률이 되게 높게 나올 것 같아요. 이유가 뭘까요?
기다리는.
그러니까 애틋한 사랑이다 보니까 이 기다림이 애틋함으로 변해가지고 이게 지금 둘만 애틋한 게 아니라 연인을 보고 싶은 시청자들 마음이 더 애틋하니 이거 뭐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시청률 되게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게 이제 두 금토 드라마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그 JTBC 토요일 드라마, TVN 토요일 드라마가 다 맞물려서 같이 이제 격돌을 하는데, 지금 이제 힘센 여자 강남순 뭐 예고편 보니까 되게 약간 수사물 첩보물 같은 느낌도 들면서 재밌겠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제 그 무인도의 디바는 아무래도 뭐 박은빈, 이상해에서 우영우 박은빈의 컴백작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작이긴 한데, 아 이게 전부 다, 그래서 지난번 방송할 때만 해도 이 정도 7인의 탈출도 뭐 굉장히 막강해 보였고, 아 연예인이 파트 2로 나눈 건 좀 악수가 아닌가 싶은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었는데, 저희 방송 그 댓글 반응도 그렇고 여러 가지 돌아가는 상황이 이 애틋함을 더 키워주면서 연예인 파트 2가 예상외로 굉장히 더 흥행, 그러니까 사실은 뭐 12.2%가 크게 성공했다고 볼 수는 없는 시청률이거든요. 왜냐면 올해도 보면 뭐 10%대 후반을 찍은 드라마들은 많이 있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연인은 20%대까지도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니까 원동력은 갖춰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만큼 더 이야기가 짜임새 있고 얼마큼 재미있느냐인데, 뭐 지금 파트 1 보고 지금 이런 상황들 보면, 그리고 파트 1의 그 충격적인 결말로 인한 그 애틋함의 배가됨이 제 생각에 꽤 끌어올리지 않을까. 7인의 탈출은 이제 기회는 한 번 남았어요. 7, 8회에서 뭔가를 이제 해서 지금 7%대까지, 7% 후반까지 왔는데 두 자릿수 돌파하지 않으면 7%대 시청률과 12.2로 끝난 드라마의 만남은 승부가 쉽지 않죠. 7인의 탈출 더 치면 내려갈 위험성도 굉장히 큰 상황이기 때문에 7인의 탈출에 우리처럼 그 싸움 구경하는 사람들은 격돌이 재밌어야 되니까 7인의 탈출이 그 좀 더 힘을 내기를 응원해주고 싶긴 하지만 저도 개인적으로 빨리 연인 2를 보고 싶어요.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